성공했더라면 이재명 대통령도 저 정청래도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니 제발 그래 됐으면 좋았을 텐데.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니 제발 그래 됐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제발 그래 됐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제발 그래 됐으면 좋았을 텐데.
지금 민주당에서는 정청래 대표 교섭단체 연설 중에 대표님 발언이라고 지적하면서 이제 문제를 삼고 있는데 이에 대한 입장이 있으신가요?
사실 본회의장에서 발언 중에 이런저런 어, 샤우팅이 있는 거는 뭐 늘 있었던 일입니다. 어, 만약에 그런 것들이 문제가 된다고 한다면 제가 교섭단체 대표 연설할 때 어, 욕, 욕설과 비난 이런 부분들을 했던 어, 더불어민주당 의원님들도 다 어, 뭐 윤리위에 회부가 되는 게 뭐 타당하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적절, 적절하게 함께 어, 형평에 맞춰서 봐야 된다라고 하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또 정청래 대표가 뭐 어, 표현이 정확하게 무슨 어, 어떻게 워딩을 했는지는 정확하지는 않는데 뭐 불기의 계기 되었을 것이다 또는 뭐 죽었을 것이다 이런 어, 이야기를 하는데 당대표의 발언은 무게가 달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정말 진실과 사실과 팩트에 맞게끔 발언을 해야 되는데 어떤 근거에서 불기의 객 죽었을 것이다라고 하는 발언을 했는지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짚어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어, 본회의장에서 본의 아니게 그런 일들이 어, 상황이 발생한 것에 대해서는 뭐 저도 어, 유감입니다. 어, 하지만 전체 상황에 대해서는 좀 형평성 있게 어, 다뤄주시기를 바란다라고 하는 말을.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불귀의 객이 되었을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들은 노상원 수첩을 잊지 말고 똑똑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 목숨을 담보로 하는 외환 세력.